김서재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비트코인 in the Forest입니다.
<laughs> 포베스티오네.
알겠어요?
에?
할 수 있어? 100일?
어, 나 100일 넘어봤어.
나 100일 안 넘었어.
얘하고, 나 얘하고 100일로 후딱 넘어. 그냥.
석탄 여기 있고요.
싹 가능이야, 싹 가능. 근데 너 식세븐 도대체 어떻게 얻었냐?
아니, 나 오늘 새벽 5시 때 하고 있었거든?
어, 어,
얻으려고 깠단 말이지?
어,
근데 갑자기, 그, 뭐, 그 안 좋은 거 풀려고 봤는데, 갑자기 6, 7이 나온 거야.
응.
아니, 그 파란색이 보이는 거야. 아, 오늘도 그 알렉시온가 해서 봤는데 6, 7인 거야. 그래서, 오, 뭐야, 6, 7이 어떻게 나와? 내가, 그거 6, 7 1%다?
나는 오늘 치클 얻었는데.
시크릿이나 비치크리티나?
어.
음,
토토토 사우를 먹었지.
아니? 나 새벽 5시, 나 새벽 5시 25, 23분에 들어갔는데?
토토, 오늘 그거 뿌린 건데.
늦잠 잤어. 그리고 나 늦잠 잤어.
내가 너를 위해서 파밍을 좀 해줄게. 어, 뭐야, 너 벌써 저기 있네. 사슴 겁나 약하네.
사슴 그거 그 구해주면
응,
그 사슴 죽인 놈 있잖아. 저렇게 만든 놈.
응, 응.
죽인다? 걔한테? 죽여. 신으로.
루비 상자 발견하면 너한테 주라 할게.
이렇게 루비 상자 나 있어요, 험. 오늘은 한,
나는 루비 상자 한 번 안 까도 돼.
오늘은 한 2분 나올 것 같아.
나는 루비 상자에서 받을 수 있는. 야, 전기톱 나면 그걸로 나무를 엄청 캐.
음, 오케이. 그건 나만 그거 해. 알겠지?
음,
야, 나한테 와봐.
아니, 나 지금 토끼 잡아갖고 그거 모자만 귀마개 만들어야 돼.
나는 그, 나 아이 구할게.
아유. 아니, 지금 하지 마. 너 죽어.
나 총 있는데?
어?
나 총 떴어.
야, 총만 있으면 안 돼, 그거.
어, 다 와. 어, 다 와. 어, 루비 상자 어디?
응, 내 거.
아니, 나한테 준다며.
아, 이것만은 내가 한번 까봐도 될까?
근데 나 지금 가고 있는데.
야, 지금 너 어디, 야, 그냥.
아, 그냥 나한테.
Oh my god, 야, 오지 마라, 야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
왜?
아이, 너 죽어.
멀리. 이렇게 가면 되지?
죽는다니까 빨리 오라고.
지금 회피 중이야, 회피. 지금 도망치고 있어. 지금 도망치고 있어. 오, 죽을 뻔. 아, 루비 상자에서.
어, 전술 줘. 야, 전술 주면 안 돼?
나 어차피 그쪽에 있어요. 나 어차피 그쪽에 있어. 나 이쪽에 있어. 방어 설계도 나왔는데?
어?
방어 설계도 나왔어! 야, 나 좀 살려줘, 나 좀 살려줘, 나 좀 살려줘. 오케이, 피했어, 피했어. 찐으로 피했어. 난 아이 구하러 갈게.
어, 사탄.
여기 있다.
야, 나 사탄총 있니?
죽였다, 이 자식아.
야, 나 사탄총, 에휴. 가지 말래니까 몇 번을 말하니. 내가 구할게.
아, 다시 하실?
아니? Oh my god, oh my god. 아니, 다시 하지 마.
야, 붕대 나오면 나 좀 살려줘.
오케이, 잠깐만. 붕대 나올 확률이 있어.
제발 나와줘.
야, 근데 나 촬영 중이니?
예.
붕대가 안 나오는데?
자, 지금, 바이브.
일단 너 가방, 일단 너.